안녕하세요. 플레이렌싱입니다. 이번에는 저희가 대여하고 있는 아날로그 클래식 카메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아날로그 클래식 카메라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디자인이 아날로그적인 레트로한 감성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또 하나 특이한 점은 배터리가 이렇게 배터리를 충전하는 거가 같이 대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껌 배터리라고 하죠. 이렇게 생겨있는 배터리를 장착을 하는 겁니다. 사진을 찍는 방법은 간단한데요. 오른쪽 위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제끼면 필름을 넣으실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나오고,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이 필름을 당연히 아랫부분 넣고 윗부분 넣어서 노란색 부분 맞춘 다음에 이렇게 넣으면 준비 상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파워 버튼을 켜고 내가 원하는 옵션, 라이트 다크, 타이머, 플래시를 껐다 켰다 하는 기능, 그리고 기타 다른 모드를 눌러서 변경하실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. 찍는 버튼은 오른쪽에도 있고 앞쪽에도 있습니다. 이렇게 찍으시면 사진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. 디자인이 예쁘고 감성적인 옵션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. 아랫부분에는 당연히 삼각대 장착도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